야, 멋집니다. 저기 지금 3회 1, 2 마을회관입니다. 저기 오른쪽 안쪽 벚꽃을 보십시오. 정말 이 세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벚꽃이 아니고 매화인 것 같습니다. 매화. 꽃이 다르네요. 자, 3회 1, 2 마을회관 앞에 이 벚꽃은 정말로 수령이 상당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오른쪽에 있는 나무들이 벚꽃인가 했더니 매화입니다. 매화, 매실. 현재 큰골 마을회관에서 신청평대교 쪽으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원래 이 지점이 제일 먼저 개화를 시작했던 곳입니다. 이 지점이 여기가 샛골 같습니다. 샛골 맞습니다. 샛골. 지금 여기 개화율이 50% 이상 됩니다. 지금 여기는.